천구백구십육 년 세가 새턴으로 발매되어 뭇 남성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하며 겉으로 보기에는 미연시 게임 같지만 알고 보면 어드벤처와 턴제 알피지의 장점만 잘 버무려내어 많은 팬덤을 가지고 있는 사쿠라 대전이 무려 십삼 년 만에 신사쿠라 대전으로 새롭게 돌아왔습니다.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사쿠라대전 오 시점인 타이쇼 십칠 년에서 십이 년이 지난 타이쇼 이십구 년 도쿄를 무대로 제국 화격단의 화려한 부활을 그리고 있는 본편은 사쿠라대전 전편의 세계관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기존 팬들에게는 익숙한 인물들이 조연으로 등장하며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초반 스토리 또한 사쿠라대전의 오리지널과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먼저 타이쇼 십구 년 도쿄에서 일어난 각마대전 이후 기존의 화격단이 소멸된 시점에서 사관학교를 졸업한 주인공 카미야마가 새로운 제국 화격단으로 근무지를 배정받지만 주요 임무는 전투가 없는 평시에 극단을 운영하는 화격단의 매표원이 되어 표를 팔거나 극단의 마스코트인 코끼리가 되어 홍보활동을 하는 등 다소 황당한 일들을 맡게 됩니다. 이에 카미야마는 처음에는 불만을 품게 되지만 날이 지나며 계속되는 전투와 팀원들 간의 이해관계가 쌓이며 화격단의 유지를 위해 꼭 필요한 극단 활동에도 열심을 내게 됩니다.
나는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 잘난 놈 새끼고 안경제비같이 배신하는 새끼들.
등장인물은 주인공이자 화격단의 리더인 카미야마와 오리지널의 신구치 사쿠라와 연관이 있는 제국 화격단의 아마미야 사쿠라, 그리고 오리지널에서 화격단으로 나왔던 현재 제국 화격단의 사령관이자 극장의 지배인 칸자키 스미레 외 아자미, 클라리스, 하치오, 아나스타샤가 평시에는 제국극장의 배우로 전시에는 무한이라는 기체를 조종하며 카미야마와 함께 제국 화격단의 화려한 부활을 꿈꾸고 있습니다. 게임의 진행 방식은 타 게임들과는 조금 특이하게 각 챕터마다 어드벤처 파트와 전투 파트로 나누어져 있으며, 먼저 어드벤처 파트는 극장이나 시내를 돌아다니며 특정 장소에서 대원들과의 대화 이벤트로 진행이 됩니다. 이때 대화의 루즈함을 피하기 위한 알아이피에스라는 시간제 시스템이 있어서 제한 시간 안에 질문에 대한 선택을 해야 하고, 이 선택에 따라 전투의 중요한 호감도를 높일 수 있기에 일편단심의 마음으로 한 여성만 바라보기보다는 여러 여성, 아니 대원들과의 친밀도 형성이 중요합니다.
나는 어떻게 여기까지 왔느냐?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이후 전투 파트는 전작들의 턴제 시뮬레이션 방식을 벗어나 무쌍 방식으로 변경이 되어 광무에서 업그레이드된 무한이라는 기체에 박진감 넘치고 화려한 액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물론 게이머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특이한 점으로는 사쿠라대전 시리즈의 모토가 게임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애니, 오에스티, 만화 등의 컨텐츠를 적극 활용하는 것이기에 게임의 중간중간 애니메이션과 같은 설정이나 화면 전환이 들어가 게임의 챕터 하나하나가 마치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보고 있는 기분이 들어 다음 챕터를 기대하며 뭔지 모를 설레임을 느끼게 되네요.
다음화 예고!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하는 제국 화격단 사쿠라대전 다음화 손바닥만한 행복!
ようやく 動き出した帝国華撃団。次回、新桜大戦、手のひらほどの幸せ。し、隊長さん、私、お願いがあるんです。
게임을 하는 내내 이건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이 아닌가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많은 미소녀들과 대화 한마디 한마디가 중요하지만 결국 그 대화로 쌓여진 관계에서 만들어가는 임팩트 있는 전투 시스템, 그리고 전투가 본업이긴 하지만 평소에 극단을 살리려 배우라는 직업에 열심을 다하는 소녀들이 등장하는 다소 당혹스러운 설정을 가지고는 있으나 새로운 전투 시스템과 더 화려해진 쓰리디 그래픽 화면, 그리고 십삼 년 전 본편의 향수가 있는 신사쿠라 대전은 처음 작품을 대하는 게이머들에게는 신선함과 전작부터 즐겁게 즐기고 있는 게이머들에게는 옛 추억이 공존하는 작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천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ダナ、俺を信じてほしい。みんなを信じてほしい。切り開けるはずだから。テミス様。